이번 시간에는 삼각비의 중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삼각비의 값을 구하라고 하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인 A를 구해보면 7분의 3이죠. 다음에 코사인 A를 구해보면 빗변분의 밑변이므로 7분의 2루트 10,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죠. 그래서 2루트 10분의 3이 되고 유리화를 하면 2루트 10의 루트 10을 분모 분자에 곱해서 분모를 유리수로 바꿔주면 20분의 3루트 10이 되겠습니다. 2번은 다음을 계산하시오. 삼각비의 값을 계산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이 되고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죠. 그래서 유리화를 하고 정리를 하면 루트 2분의 1은 2분의 루트 2이므로 2분의 루트 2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사인 30도는 2분의 1이고 탄젠트 45도는 1이죠. 따라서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3번은 다음 그림의 직각삼각형 ABC에서 X, Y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코사인 60도는 4분의 X가 되죠. 따라서 X는 4 곱하기 코사인 60도가 되죠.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죠. 그래서 4 곱하기 2분의 1이 되어서 계산 결과가 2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y를 구하기 위해서 사인 60도를 구해보면 빗변분의 높이이므로 4분의 y가 되겠죠. 따라서 y는 4 곱하기 사인 60도가 되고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2분의 루트 3. 계산하면은 2 루트 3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2번을 보면 x를 구하기 위해서 탄젠트 45도를 구해보면 x분의 5가 되고 x는 탄젠트 45도분의 5가 되겠죠. 따라서 탄젠트 45도는 1이므로 1분의 5가 되어서 x는 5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y를 구하기 위해서는 사인 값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인 45도를 구해보면 y분의 5가 되겠죠. 따라서 y는 사인 45도분의 5가 되고 5 나누기 사인 45도, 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5 루트 2가 되겠습니다. 나누셈을 곱셈으로 고치면 분모 분자가 바뀌어서 5 곱하기 1분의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x와 y를 구해봤습니다. 4번은 사인 90도 더하기 탄젠트 0도 마이너스 코사인 0도를 계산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사인 90도는 1이죠. 탄젠트 0도는 0이고 코사인 0도는 1이므로 마이너스 1이 되어서 계산 결과는 0이 되겠습니다. 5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에서 다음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단 0.64와 0.77, 1.19는 대략적인 값이다 라고 했는데 대략적인 값을 즉 근사값으로 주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인 50도를 보면 사인은 직각삼각형 AOB에서 보면 OA분의 AB가 되죠. OA는 1이므로 바로 AB의 값이 되고 AB의 값은 0.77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코사인 50도도 보면 OA분의 OB가 되죠. 따라서 OB의 값과 같고 OA가 1이므로 OB는 0.64가 되겠습니다. 탄젠트 50도도 보면 탄젠트 50도는 1분의 CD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역시 OD분의 CD가 되겠죠. 근데 OD는 1이므로 바로 CD의 값을 읽으면 되겠습니다. CD는 1.19가 되죠. 다음 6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AB는 4, BC는 3일 때 sin A 곱하기 탄젠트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먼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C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AC의 길이를 구해보면 루트 빗변의 제곱, 즉 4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4, 4, 16 마이너스 9니까 루트 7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C의 길이가 루트 7로 구해졌으니까 이제 sin A를 구해보면 sin A는 A각을 해서 sin이니까 4분의 3이 되죠. 다음에 탄젠트 B를 구해보면 탄젠트 B는 B라는 각에서 3분의 루트 7이죠. 따라서 구하라는 값을 계산해보면 sin A 곱하기 탄젠트 B이므로 4분의 3 곱하기 3분의 루트 7이 되어서 3, 3 약분되면 4분의 루트 7이 되겠습니다. 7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AC가 10cm, sin B가 6분의 5일 때 sin B가 6분의 5라는 것은 AB분의 AC가 6분의 5라는 거죠. 따라서 sin B를 구해보면 sin B는 AB분의 AC가 되어서 10이죠. 그런데 이것이 6분의 5라고 했으니까 AB의 길이를 구해보면 AB는 12cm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BC의 길이를 구하면 BC는 루트 AB의 제곱, 즉 12의 제곱 마이너스 AC의 제곱, 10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루트 144에서 100을 빼니까 루트 44가 되고 44는 4 곱하기 11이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쓰면 4 곱하기 11이 되어서 4는 제곱수이므로 2로 나와서 2루트 11이 되겠습니다. 4는 밖으로 나와서 2가 되고 2루트 11이 되겠습니다. 단위는 센티미터니까 2루트 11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8번을 보면 다음을 계산하시오. 8번도 역시 삼각비의 값을 계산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sin 60도는 2분의 루트 3. 이때 특수각에 대한 삼각비의 값이 잘 떠오르지 않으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려서 생각해내면 되겠습니다. 자, ABC가 있다고 하면 60도, 30도인 각을 생각해서 1대 2대 루트 3이 되죠. 따라서 sin 60도라고 하면 2분의 루트 3, 탄젠트 30도는 루트 3분의 1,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 탄젠트 45도는 1이죠. 45도는 정사각형에서 대각선으로 그어서 생겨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하나 그려서 생각하면 되죠. 45도라고 했을 때 1대 1대 루트 2가 되는 것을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탄젠트 45도는 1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루트 3 약분되어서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어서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습니다. 2번도 보면 3 곱하기 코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이죠. 사인 45도도 루트 2분의 1 빼기 사인 30도는 2분의 1 나누기 탄젠트 60도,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죠. 1분의 루트 3이니까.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2분의 3. 그래서 정리를 하면 2분의 1 곱하기 루트 3분의 1. 자, 루트 3분의 1을 유리화를 하면 3분의 루트 3이 되죠. 자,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3분의 루트 3이 되어서 분모를 6으로 통분을 하면 6분의 9 마이너스 6분의 루트 3이 되죠. 따라서 6분의 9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자, 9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두 직각삼각형 ABC와 BCD에서 각 A가 60도, 각 D는 45도, CD의 길이가 6cm일 때 AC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그러면 먼저 여기서 직각삼각형 BCD에서 탄젠트 45도는 탄젠트 45도를 구해보면 CD분의 BC라고 할 수 있죠. CD분의 BC. 아무래도 좋습니다. 저 BC분의 CD라고 해도 됩니다. 그러면 6분의 BC가 되죠. 우리는 BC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따라서 BC의 길이를 구해보면 6 곱하기 탄젠트 45도, 탄젠트 45도는 1이죠. 따라서 6 곱하기 1이 되어서 BC의 길이가 6cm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BC가 6cm. 이때 이제 직각삼각형 ABC에서 사인 60도를 구해보면 사인 60도는 AC분의 BC죠.
우리는 BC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AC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AC분의 6이므로 자, AC의 길이를 구해보면 AC는 sin 60도분의 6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6 나누기 sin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따라서 6 곱하기 루트 3분의 2가 되어서 유리화를 하고 정리를 하면 6 곱하기 3분의 2 루트 3이 되고 AC의 길이는 2는 4 루트 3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AC의 길이를 구했습니다. 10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각 AOB가 50도인 부채꼴 AOB가 있다. 점 A에서 OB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HB의 길이를 코사인을 이용해서 나타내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10번을 풀 때는 먼저 직각삼각형 AOH에서 보면은 OH의 길이는 OA 곱하기 코사인 50도하고 같죠. 자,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50도는 OA분의 OH가 돼서 OA는 1이므로 OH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OH의 길이는 OA 곱하기 코사인 50도니까 바로 코사인 50도가 되죠. OA의 길이가 1이므로 따라서 HB의 길이를 코사인을 이용해서 나타내 보면 HB는 OB의 길이에서 OH를 빼면 되죠. 그런데 OB는 길이가 1이고 OH는 마이너스 코사인 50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즉 OH가 바로 위에서 코사인 50도로 나타냈기 때문에 HB의 길이를 코사인을 이용해서 나타내면 1 마이너스 코사인 50도가 되겠습니다. 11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DC에서 DB와 BC가 같고 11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DC에서 DB와 BC의 길이가 같고 sin x가 3분의 2일 때 탄젠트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직각삼각형 ABC에서 sin x가 문제에서 3분의 2로 주어져 있죠. 3분의 2이므로 비례상수를 써서 BC와 AB를 나타내면 BC는 2A라고 하고 이때 A는 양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AB는 3A라고 둘 수 있겠죠. 역시 A는 양수 라고 하면 AC의 길이를 구해보면 AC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하면 3A의 제곱에서 빼기 2A의 제곱을 하면 되겠죠. 계산을 하면 9A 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따라서 5A 제곱이 되고 루트 5A가 되죠. 제곱은 밖으로 나와지니까. 그래서 AC의 길이를 5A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AC의 길이를 루트 5A라고 하고 조금 전에 BC를 2A, 또 AB를 3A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때 DC의 길이는 BC의 길이의 2배이기 때문에 DC는 2배의 BC이므로 2 곱하기 BC의 길이가 2A니까 4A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다. 따라서 구하는 탄젠트 x 플러스 y는 AC분의 DC가 되죠. 그래서 AC는 좀 전에 구한 루트 A가 되고 DC는 4A이므로 4A를 해서 A는 비례상수니까 다 없어지고 루트 5분의 4니까 유리화를 하면은 5분의 4 루트 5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중단원 마무리 문제에 대해서 이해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 반복해서 듣고 공책에 정리를 해서 확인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세요. 수고 많았습니다.